시키는 거야?
어? 아니 윈디 하지 그냥. 네가 하고 싶어 하길래.
어? 윈스턴이다.
나이스.
아나 개피.
자리야.
아, 잘, 아, 잘.
제발.
자리야 따.
어, 점프가 없었구나.
아니 점프해서 들어왔어 나는.
그래?
뒤에 뒤에 그거 있다.
나이스.
겐지 있을 텐데.
아니 뭐 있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겐지.
겐지 어디야? 겐지 어디야?
의사가 필요한
나이스.
와 파라 잘한다.
파라가 딜 넣을 수 있게 좀 도와주자.
와. 이거 호그 나왔어.
반피.
나이스, 잘 띄워줬어.
나이스.
내가 말도 안 했는데 띄워줬네.
어, 너 보이길래. 나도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 거기. 아 윈스턴 딸피구나.
한 번 더 있어 힐러들.
나이스.
오 나 나이스. 없잖아 아무것도 스킬. 잘 가고.
탱커.
어?
오!
나 왜 섬광에 가?
오!
힐이 하나도 안 들어왔네?
아무도 안 따라왔어. 그냥 그거 그게 이유야.
아니 나 피 빠져서 뒤로 빠졌는데 힐이 안 들어왔네.
거점. 아.
레킹볼 그냥 버리는 건가? 맥, 맥크리 저거 위에 아니야? 형 뒤에 옆에 겐지 있어요. 오른쪽에. 도망갔어. 들어왔어.
잡았다.
어우 씨.
자리야 호그인데? 겐지 일로 온다.
아 이거 옵치렉이라고? 왜 이래 소리? 어디서 오는지 모르겠어 사운드가.
오른쪽.
얘네 뭐야 안 오냐?
오른쪽 밑에.
오른쪽 아래.
나이스.
반피.
아 나이스.
나이스. 몇 개 피지?
나 저기 안에가
맥이 어디야? 맥은 저기네.
어, 제진 살렸다.
어 나이스.
죽을까봐 썼다.
거점, 거점. 아, 히로란
오 방벽을 어디다 뿌린 거야? 나 보느라 정신없어 쟤.
힐 되게 못 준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이거 메르시가 줘야 돼 나를.
파라. 파라가 잘하네 그냥.
겐지 스킬 다 빠지고.
얘네 이제 호그 궁 쓴다 이거.
오른쪽 오겠다. 오른쪽.
겐지.
아.
아 근데 파라가 너무 넘사다 이건.
와, 아나, 씨.
파라 개 잘하나 보다.
아, 씨. 아나가 힐을 못 줘. 아나가 힐을 못 줘.
그냥 파라가 더 잘 쓸 수 있게 우리가 도와준 거야.
네가 윈스턴 할래? 내가 엠지하고? 근데 엠지 잘하는데? <laughs> 엠지 잘하는데?
뭐 해야 되지?
디바하면 될까 이게?
이거 안 될 것 같아. 아나가 너무 힐을 못 줘.
근데 햄찌, 햄찌로 힐을 받아본 적이 없어.
내가 내가 햄찌할게. 내가 햄찌할게. 내가 햄찌할게.
근데 오히려 힐이 안 될 때 윈디를 해야 되는데.
파라 나올라나? 저 가풍 뭐야?
얘네 안 들어왔어.
겐지 들어왔.
흰방인가?
겐지 들어왔어.
잘 밀었다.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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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내가 킬을.
못 잡냐? 저 왜 못 잡아?
겐지! 겐지 다운!
거점에 자리야 개피.
아, 나, 씨- 아, 아나 잘 쏜다.
내가 잡을게.
아, 날 봤네. 아이 미친.
치유 안 하는데?
진짜 힐이 하나도 안 되네.
안 하고 왜 죽었지?
자리야의 이득이 있을까?
수면총 받았다. 아나 물었다. 잡았다. 아이고 잘못 뛰었다. 야, 내가 뛰었는데 아무도 안 들어왔었네.
겐지! 저 거점에 맥 있거든?
메르시 메르시 좀. 아이고.
아,
나이스 나이스. 아나 아나 아나.
오른쪽 맥, 오른쪽 맥.
왜 이쪽은 아무도 안 봐주는 거야? 호그를 못 잡는구나 팀들이.
그치. 비슷해.
가장 중요한 애 물고 있는데 별로 덜 중요한 애를 못 잡고 있어 뒤에서. 나, 나 빠졌다?
얘 왜 거점 안 먹어?
아 뭐야.
야, 거점 지어 진짜?
아 진짜 왜 그래 우리 팀.
보졌네. 아니라는데?
오케이 스킬 빼줬다.
됐다. 게이드.
아,
괜히 썼네. 잘 써네.
음, 우리 거점은 괜찮아.
개피.
먹었어 먹었어.
어, 되게 빨리 치웠다.
음, 차라리 죽고 그냥 다음 턴 봤어야 되나?
아니.
자방 빠졌어.
맥 다운.
아니 주방 주방 자방 말고.
오, 존나 아파.
뭐요?
들어갈 수가 없네. 너가 자리야를 해가지고.
확인했어요.
갈고리 빠졌어. 수면종 빠졌어.
아, 잘못.
<laughs> 나이스.
뒤에 다 뒤에 뒤에 이제 온다. 다리 다리 이제 다리 온다.
예. 다리 다리.
나 그냥 목숨 버렸어. 못 오게 하려고.
아, 나이스 성광. 호구 그거 있어, 갈고리.
맥 개피. 아,
뭐야 이 새끼.
뭐야?
영웅 왜, 왜 썼지 저거?
맥 돈다, 맥 돈다, 흰방, 맥 흰방.
어?
안돼!
이거 어떻게 끌었지?
맥 개피.
자탄, 자탄 썼네?
늦었네. 자타 아까 뽕검 못 써.
아, 그래서 잡았구나.
아나 도망가네. 재우면 될 텐데 못 재우네. 겐지가 겐지만 안 죽으면 될 것 같은데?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이겼네? 확실한 딜러 차이인가 이게? <laughs>
최고의 플레이.
뭐지 얘?
넌 강해졌다. 돌격해. 동시 세 명 동시.
깔끔하네.
아.
이 새끼는 윈스턴한테 궁을 쳐쓰고 있어. 호그 새끼야. 홍검이 왔는데 미친.